괌에 이주하실 한 가족분을 찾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 미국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취득하는 것은 하늘에서 별을 따는 것만큼이나 어렵다고 합니다. 투자 이민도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이번에 안내드리는 내용은 괌에서 크게 성공을 거두신 우리 교민 한 분이 미국 영주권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소식을 주셨기에 여러분들께 전해드립니다. 일단은 농사를 지을 목적의 영주권을 받는 것인데, 영주권을 받은 후에 미국 본토로 이주하는 것은 자신의 의지에 따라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영주권은 신청일로부터 약 6 내지 9개월 사이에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딱 한 가족만 가능하고 19세 이상의 성년이 된 자녀는 동반이 불가하다네요. 현지에서 농사만 짓는 것이 아니고 관광 가이드를 하거나 이번 일을 주선해 주시는 교민께서 운영하시는 소규모 김치공장에서 일을 도울 수도 있답니다. 이 일을 도와주시는 분께서 집의 공간이 넓기 때문에 방을 두어 개는 사용할 수 있으며 가족처럼 지낼 분을 찾고 계십니다. 현지에 정착하셔도 되지만 미국 본토로 이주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은 일단 괌에 다녀오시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만약 괌에 가실 경우에는 현지에 며칠 동안 거주하실 집이나 자동차 등은 제공해 주실 것입니다. 물론 약간의 사례비는 드리는 것이 좋겠지요. 참고로 괌에는 매일 10여 편의 항공기가 운항하고 있으며 항공요금은 왕복 60에서 80만원 수준이며 미국 비자는 없어도 여행하실 수 있습니다. 미국 영주권을 취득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황금손이 희망자를 서너 분 모집해서 함께 다녀오는 방법도 구상하고 있으니 일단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배대열 올림. 참고로 제 전화번호는 010-2911-3916입니다. 괌이란 작은 섬나라를 아시는지요? 괌은 서태평양 마리아나 제도의 최남단에 위치한 섬입니다. 미국의 준주로서 1521년 포르투갈의 마젤란에 의해 발견된 뒤 1896년까지 스페인의 전초기지 역할을 했습니다. 그 후 미국이 지배하다가 1941년도에는 일본이 잠시 점령했지만 1944년 미국이 다시 탈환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괌은 동아시아 지역에서 미국 군사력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제는 군사시설에 거주하는 군인들과 외국인 관광객들 대상으로 하는 관광 서비스 산업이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면적은 543.9제곱킬로미터로서 서울 면적보다 약간 적습니다. 참고로 서울시 면적이 605.2제곱킬로미터이니 참고 바랍니다. 괌에는 기원전 2000년쯤 전부터 원주민들이 거주한 흔적이 있다고 전합니다. 외부 세계에 괌이 알려진 것은 1521년 마젤란이 이 섬에 상륙하면서부터이고 이후 근처의 사이판, 필리핀 등이 300년 넘게 스페인의 식민지로 있다가 1898년 미국 스페인 전쟁에서 이긴 미국이 괌을 차지한 후 지금까지 미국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괌은 태평양 전쟁 당시뿐만 아니라 냉전 시기 그리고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동아시아 서태평양 방면 미군의 중요한 전략 거점으로서 큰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괌은 또한 동아시아, 대만, 중국, 한국, 일본 등을 커버하는 장거리 중폭격기 및 순항미사일 기지로서의 역할로 인해 동아시아의 자유를 지키는 첨단 기지가 되고 있기도 합니다. 섬의 북부에 위치한 앤더슨 공군기지는 미국 본토 미주리주 화이트맨 공군기지, 하와이의 하캄 공군기지, 인도양에 있는 영국령 디에고 가르시아 공군기지 등과 함께 B-2를 운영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기지들 중 하나입니다. 가끔씩 한반도에 위기 상황이 펼쳐지면 B-2나 B-52 등 중폭격기들이 출격하는 장소가 괌입니다. 괌은 미국 50개 주와 워싱턴 DC를 포함한 미국 영토와 달리 정식 주가 아니어서 괌 주민들은 미국 대통령 선거의 투표권이 없습니다. 다만 시민권은 있기 때문에 미국 본토로 거주지를 옮기면 투표권이나 피선거권이 주어집니다. 괌은 미국의 정식 주로 편입될 생각이 없는 주의 하나로서 독자적인 자치의회와 정부 수반 지사입니다. 을 주민들의 자유투표로 선출하고 독자적인 사법부를 거느립니다. 미국 대통령은 괌 지사에게 임명장을 수여하는 역할만 하는 셈이지요.
1950년 이후로 괌은 본토와 마찬가지로 이 섬에서 출생한 모든 신생아에게 미국 시민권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교통편은 대한항공, 아시아나 등 국적기들이 매일 10여 편씩 왕복 운행 중이며 비자가 없어도 입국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괌은 관광업이 유일한 산업입니다. 굴뚝이 있는 작은 공장도 없기 때문에 공기가 맑은 데다 푸른 바다는 관광객들을 충분히 매료시킬 것으로 여겨집니다. 아직은 숙박시설이나 쇼핑센터, 음식업 등이 턱없이 부족하여 이들 업종에 진출하실 분들은 관심을 가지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특히 농업 분야나 수산업을 영위하실 분들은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한다는 후문이니 기회를 놓치지 말았으면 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